최악이라는 중국의 상황, 무제한 돈 풀기 나섰다. 일단 여러분, 중국은요 지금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나요? 저성장의 저물가가 사실 심각한 수준입니다. 기본적으로 베이징에도 상가 공실이 엄청 많다고 하고요. 사무실 공실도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베이징만 그런 것이 아니라 상하이도 마찬가지고요. 선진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까지 지금 중국을 강타를 하니까 중국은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일단 말입니다. 예, 전국인민대표회의 열렸습니다. 여기에서 리창 중국의 총리가 업무보고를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요, 돈 풀자예요. 돈 풀자. 그것도 많이 풀자예요. 얼마나 많이 풀자냐, 이 정도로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입니다. 재정적자율을 사 퍼센트까지 올리겠대요. 사 퍼센트. 한 번도 재정적자가 사 퍼센트까지 간 적은 없습니다. 사 퍼센트를 올리면 오조 육천육백억 위안 정도를 뿌린다는 이야기거든요. 우리 돈으로 따지면요, 천백이십이조 원입니다. 와, 상상을 하지 못하는 숫자의 돈을 푼다는 이야기잖아요. 지금까지도 중국은요, 돈을 풀어왔거든요. 사실 국제적인 룰이라고 해야 되나요? 암묵적인 룰로요, 재정 적자는 삼 퍼센트 이내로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만 하더라도 이천십 년만 하더라도 삼 퍼센트, 이천십이 년 일 점 육 퍼센트, 이천십사 년에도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삼 퍼센트, 재정적자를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게, 예. 예, 이천십팔 년에도 이 점 육 퍼센트를 고수를 했지만 이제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부터 달라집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는 삼 점 육 퍼센트의 재정적자율을 보였습니다. 삼조 칠천육백억 위안을, 억 위안을 풀었다는 이야기죠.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을 보시면 예, 적어도 사조 팔천팔백억 위안을 풀었다. 우리 돈으로 이 정도면 예, 거의 천조에 가깝습니다. 구백칠십조 정도 될 겁니다. 구백칠십조. 재정 적자가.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 더 많이 푸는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위기감. 예, 굉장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 위기감이 결국 말입니다. 무제한 돈 풀기에 나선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저는 틀리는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시장의 불안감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해도 여러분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중국은 지금 그 어떤 상황을 오더라도 이게 돈 풀기는 계속 해야 될 거고, 예, 그러면서 경기를 살려나가야 될 거다. 지금 시장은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 그 정도로 가느냐? 미국의 공세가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미국의 공세는요, 현재 관세 폭탄이라고 이야기하는 예, 관세가 중국에 완전히 크게 떨어졌어요. 기존에 중국은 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관세를 내고 있었습니다. 미국에. 그런데 이건 말입니다. 추가로 십 퍼센트 올리더니 또 추가로 십 퍼센트 더 올렸습니다. 이십 퍼센트를 올렸어요. 그러면 일본, 에, 중국의 제품들은요, 적게는 삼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관세를 낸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미국산 제품에게 보복 관세를 그대로 매겼습니다. 십 퍼센트, 추가 십 퍼센트로 매겼을 때는 원유나 농기계 일부, 예, 자동차에 십 퍼센트를 매기고요. 석탄과 엘엔지에만 십오 퍼센트 매겼습니다. 그러다가 광물에 대한 수출 통제도 단행을 했고요. 텅스텐이나 탈루미늄이나 비스무트나 몰리브덴이나 인듐이나 이런 거, 예, 중국의 수출, 미국의 수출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다가 추가로 십 퍼센트를 더 올리니까 이제는 농산물이나 식품에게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겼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관세 전쟁이 촉발이 됐고 보복의 재보복, 보복의 재보복을 계속 나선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것은 결국 말입니다. 중국 경제에 있어서는 최악입니다. 안 그래도 수출이 동력인 중국이 이게 수출을 못하게 되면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은 꼬꾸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중국은요, 내수를 살리자. 내수를 살리자.
재정 적자가 많이 나더라도 어떻게든 내수를 살리자, 내수로 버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미국과 일본이 플라자 합의를 거쳐서 일본이 말입니다. 엔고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면서 일본이 내수를 살리자 했던 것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당시에 일본도 내수를 살려서 일억 정도의 시장이니까 내수를 살려서 예, 일본 경제를 계속해서 성장시키겠다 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 경제는 어떻게 됐나요? 결국 고부라졌습니다. 돈을 아무리 뿌려도 심리가 무너진 일본 국민들이 돈을 안 썼어요. 그래서 경제가 부러졌던 것 아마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거예요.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이 일본에 닥쳤잖아요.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은 일본식 불황이라고도 이야기하고요. 디플레이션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저성장의 저물가. 저성장의 저물가라는 게 일본을 강타했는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중국이 내수로 돌아설면서 아마 그런 형상을 가져오지 않을까 시장에서는요 예상하고 있는 거예요. 예상하고 있는. 물론 다를 수는 있겠죠. 물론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하든 내수 돈 풀어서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천이십사 년도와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 성장하겠다는 거거든요. 중국은 오 퍼센트 성장해야 돼요. 그래야지 취업자가 적어도 천이백만 명에서 천오백만 명을 취업을 할 수 있거든요. 신규 취업자를 계속 늘려가야 되거든요. 오 퍼센트 성장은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성장하겠다. 돈 풀어서 오 퍼센트 성장하겠답니다. 야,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맞아 떨어질까요? 이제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말입니다. 맞아 떨어져야 대한민국의 수출도 중국 내수를 겨냥해서 수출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중국 경제가 디플레이션으로 심하게 빠지면 빠질수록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예측하건대 무너진 심리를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세계와 함께 예, 뭔가 희망을 가지고 경제를 끌어간다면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는, 다시 말해서 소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홀로 경제가 되잖아요. 미국과 일본이 싸워서 일본이 나홀로 경제가 되면서 내수 중심으로 돌아섰는데 돈 뿌렸는데도 말입니다. 상품권 뿌렸는데도 일본, 일본 국민들은 안 썼습니다. 오히려 상품권마저도 장롱에 보관을 했어요.
그 정도로 돈을 안 썼습니다. 지금 미국은 예, 그만큼 예, 보복관세가 심한 데다가 중국은 이렇게 되면 돈 쓸까요? 소비자 심리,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영 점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돈 작년 구월부터도 많이 풀었죠. 작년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뭐 경기 부양정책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내세우면서 돈을 풀었지만 돈 안 썼잖아요. 돈 안 썼어요. 돈을 안 썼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앞으로 돈을 천백 조가 넘는, 우리 돈으로 따지면 천백 조가 넘는 돈을 푸는데 이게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한번 무너진 심리는 회복하기가 진짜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중국 정부도 이 부분은 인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말입니다. 연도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중국의 목표 물가가 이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사실 중국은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예, 중국의 소비자 물가 목표는요 삼 퍼센트였어요. 삼 퍼센트. 그런데 이거 이 퍼센트로 끄집어 내렸습니다. 사실 중국도 미국, 중국 경제 자체가 안 되고 있다는 걸 인정한 사실이에요. 예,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보면 영 점 이 퍼센트잖아요. 소비자 물가가. 그죠? 이천이십삼 년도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그래도 이 퍼센트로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물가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돈은 푸는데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 이 말은 소비를 하지 않는다예요. 돈은 푸는데 경기는 안 좋아진다. 추가 소비는 안 일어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돈을 풀면 푸는 것보다 더 많은 소비가 일어나야 되는데 푸는 것만큼도 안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나요? 부채가 쌓여요. 부채가. 지금 예, 중국의 부채는 사실 정확히 밝혀진 거는 없지만 지금까지 나오는 걸 보면 중국의 부채 심각합니다. 예, 진짜 심각합니다. 중앙정부의 부채는요, 예, 삼십조 팔천육백구십구억 위안이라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오천칠백팔 조나 되고요. 여기에다가 지방정부 부채, 이것도 지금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십조 칠천사백억 위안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기준이거든요.
그러면 부채만 계속 쌓여가면 어떻게 될까요? 부채 폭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나 혹은 말입니다. 그리스나 망한 게 부채 폭발, 나라 부채가 너무 많아서 망했거든요. 중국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저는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돈을 계속 푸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지금 중국은요, 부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심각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예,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기업 부채, 가계 부채 총 가계 삼, 경제 삼 주체의 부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벌써 이백팔십칠 점 팔 퍼센트예요. 와, 엄청나죠? 그러면 여러분, 한 나라 국민이 생산하는 총액보다가 지금 이백팔십칠 점 팔 퍼센트면 적어도 네 배가 돼간다는 거죠. 네 배. 배수로 네 배가 돼간다는 얘기. 네 배. 괜찮을까요? 안 터질까요? 저는 그래서 말입니다. 중국은 지금까지 돈 풀어서 경제를 살렸고, 예, 지금까지는 잘해왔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보다가 더 빨리 중국의 부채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저는 무제한 돈 풀기로 보는데 이 돈 풀기가 자칫 잘못하면 중국을 최악의 디플레이션에 빠지게 만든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부채가 많아진다는 건 이자 낼 일이 많아진다는 거고 쓸 돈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뜻이기 때문에 더 어려워질 수 있는 게 현실이 된다. 그 말이에요. 저는요, 중국이 진짜 어려워질 때 대한민국의 상황도 심상치 않겠다. 저는 그 생각도 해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의 상황은요, 우리 경제하고도 직결이 됩니다. 중국은 결국 디플레이션에 빠질 거예요. 어떤 식이든 디플레이션, 지금도 이미 빠져 있고요. 더 심각한 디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요즘 중화게임이 중화게임이 하면서 중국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던데 진짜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투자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